<laughs> 어? 그러니까 웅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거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예, 붙었어. 예? 웅크리다. 낮아진 자세. 예? 그게 가난한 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런, 그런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너희 것이다. 라고 말씀했는데 지금 나사로가 바로 지금 그 모습인 거예요. 지금 거지기 때문에. 예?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그런 거예요. 부자는요. 그래서 부자인데 마음 심령까지도 가난하지 않고 심령까지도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에 간 거예요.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되지 못해. 부자, 부자. 네, 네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네 종류의 사람. 실제로 그 사람의 현, 현, 그 실제적인 그 상황은, 실제적인 그, 어, 상황은 실제로 부자야. 또 어떤 사람은 실제로, 실제로 가난한 사람이야. 진짜로 가난해. 예. 끼니도 없고 막 이렇게 가난하고. 또 어떤 사람은 진짜로 부자야. 이런 사람이 있고. 또 그 심령으로 볼 때에 그 부자인데 그 마음은, 마음도 부자인 사람이 있고 마음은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또. 자, 부자이면서 또 마음도 부자, 부자, 부자. 이런 사람은 뭐냐? 이런 사람은 그 젊은 관원, 젊은 관원이라고 있잖아요. 젊은 관원이 예수님께 달려 나와가지고, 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 사람은 있는 게 없는 게 없어. 다 있어요. 돈도 있고요, 명예도 있고, 젊었어, 건강도 있고, 뭐 권력도 있고, 뭐 다 있는 사람이야. 다 있는데 이제 구원을 어떻게 뭘 조금 더 하면 내가 구원까지 얻겠다. 무엇을 하여야 내가 구원을 얻으리까 하고 예수님께 당당히 나, 나와서 이렇게. 그 사람 마음이 낮은, 나, 나, 가난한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은 실제적으로 부자인데 마음도 부자야. 예? 예수님한테 당당하게 나와 내가 조금 뭐 이제까지 내가 십계명 이런 거 다 그거 다 지켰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내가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뭐를 조금만 더 하면 되죠? 예. 한 구십 퍼센트 했으니까 한 십 퍼센트 뭐가 뭐만 조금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뭘 조금 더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야. 부자예요. 부자고 부자는 천국하고 관계가 없어요. 천국을 못 가. 그래서 그 부자 관원은 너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자가 되고 가난한 자한테 다 나눠주고 나서 그러고 나서 나를, 나를 따라와라. 못했어. 예.
그러니까 천국을 못 갔죠. 안 가는, 못 가는 거야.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진짜 부자예요. 응? 부자야. 돈도 많아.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은 아주 가난한 사람이야. 심령은 가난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돈이 많은데도 아주 겸손한 사람들 있잖아요. 왜? 응? 그 사람 정말, 아, 정말 저 사람 정말 됐어 이러잖아. 돈도 많은데도 어, 그렇게 자랑도 안 하고 너무 겸손해. 그런 사람은 부자인데 가난이야. 부자고 심령은 가난이야. 이 사람은 바로, 바로 천국에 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부자든 가난하든 내 실제적인 그 내 이 바깥 모양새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안에 내 심령이 어떤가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니까요. 내 심령이 부자면은 못 가고 내 심령이 가난하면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천국이 너희 것이다 한다는 거예요. 자, 부자인데 가난한 사람, 이 사람은 뭐냐면 욥, 욥을 알 수 있잖아요. 욥. 어, 욥이란 사람은요, 어? 정말 엄청난 부자였어요. 엄청난 부자. 그런데 그 마음은 굉장히 그 심령은 가난해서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욥이. 그래서 성경의 욥기에 보면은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였더라. 그랬어요. 그렇게 선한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돈은 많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물질의 복을 누리고 이렇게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럴지라도 심령은 가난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의 그, 그 위치까지 내려가는 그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뭐가 좀 있다고 해서 거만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낮아져야 어떻게 되느냐? 그 가난한 사람들의 궁핍함을 알고 연약함을 알고 그들의 고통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렇게 낮아지지 않으면은 심령이 내가 가난해져서 낮아지지 않으면 절대로 이해를 못해. 못해. 가난한 사람들 도와줄 수가 없어요. 내가 돈이 많, 많아도 자발적으로 정말 불쌍하다. 그래서 내가 내 재산을 막 떼어서 도와주고 이걸, 이걸 못한다니까. 못해요. 아니, 내 돈 가지고 내가 쓰지. 지는 지가 알아서 뭐 벌어서 해야지. 왜 내가 주노? 아니, 그러면 <laughs> 왜 내가 줘? 왜, 왜 안 줘요? 못해. 절대로 못해. 예? 그걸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 연약함에 그, 그 자리까지 내려가 보질 않았으니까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직접 체험을 못하고 그러니까 진심으로 동정할 수도 없고 선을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부자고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고 선을 행하지 않았다. 그럼 뭐예요? 부자인데 부자잖아. 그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그 어디서 이게, 이게 증명이 되냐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때 이제 양과 염소로 가르시는데, 예?
양은 오른쪽에 서고 염소는 왼쪽에 서라. 왼쪽에 선 양들은 너희들은 만세로부터 마귀들을 위하여 예비된 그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왼쪽에 선 사람들은 아니 우리가 왜 불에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 믿음으로 다 믿어가지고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도 다 믿었는데 우리가 왜 지옥에 떨어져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너희들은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이지 아니하였고, 내가 목마를 때에 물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 옷도 입히지 아니하였고, 응? 내가 있을 곳이 없을 때 나를 영접하지도 아니하였고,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돌아보지도 아니하였고, 그런 걸 안 했다는 거예요. 부자의 그 책임이 그거지. 책임이. 재물이 있으면은 그것을 나눠야 되는데 그걸 그걸 할, 할 만한 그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잠언서 이십구 장에 보면 그래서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그 사정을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They don't have any concept. 그런 생각조차를 조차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예요. 악인은 그 정말 그 가난한 사람들을 알아줄 그런 그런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지식이 없으니까. 왜냐하면 그 밑으로 내려가 보질 않았으니까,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선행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책망을 받는 거예요. 너희는 이런 이런 걸 안 했다. 할 수 있는데 안 했잖아요. 그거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너희 것이다라고 하시는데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니까 천국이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천국을. 아, 나 예수 다 믿었는데요. 교회 다녔는데 내가 왜 불, 불 가운데 들어갑니까? 너 이런 걸 안 했잖아. 너는 부자인데 뭐 마음도 부자였잖아. 심령이 가난하지 않았잖아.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는 거야. 심령은 가난해야 돼. 심령은 거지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재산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이만큼 있지만 이건 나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어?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 욥은 그래서 어, 그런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다 가져가셨, 가져가실 수도 있다. 하나님이 다시 다 가져가셔도 하나님을 찬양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어느 모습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보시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령이 거지가, 거지가 되도록. 거지예요, 거지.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 우리 빈털터리가 되고 우리 삶이 거지가 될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도 있지. 그거는 뭐 변화가 있어요. 그건 할 수 없지만은 마음은 항상 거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지. 거지가 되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이 저희 것으로 주어지듯이 오늘 말씀에 거지 나사로가 왜 천국을 가느냐? 그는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았고 그 마음이 거지였기 때문에. 나사로는 정말 거지인데다가 마음까지도 거지였다는 거예요. 거지, 거지였어요. 천국에 가는 겁니다. 부자는 부자, 부자였어요. 다. 실제로 부자인데 마음도 부자였어요. 하늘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아쉬운 게 없었다는 거지. 그래서 바깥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돌아보지 않았어요. 그 고통과 그 궁핍함과 그것을 이해를 하지 못했다는 거지. 그래서 그 선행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주님을 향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향하는 겁니다. 우리의 나이를 먹어갈수록 또 우리가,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잘 안 돼서 거지가, 거지처럼 돼갈지라도 뭐가 겁이 나겠어요? 뭐가. 내가 지금 보니까 아까도 오면서 내가 생각했어요. 뭐 겁날 게 뭐가 있나? 겁날 게. 예? 뭐 벌벌벌벌 떨고 말이야. 뭐. 예. 사람 보고 벌, 벌벌 떨고. 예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야. 예수님만. 응? 예수님만 바라보면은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해 주시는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거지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천국의 놀라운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것에 휩쓸려 다니지 않고 끌려다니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우리의 거지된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